자, 안원구 청장을 모시겠습니다. <laughs> 네, 운동본부를 발족하신대요. 운동본부를. 여기 MB도 들어있는데 거슬러 올라가서 최태민, 전두환, MB, 재벌 재산을 다 찾겠다는 거예요.
이 불법 형성 종잣돈이 어떻게 형성됐는지를 잠깐 설명을 들어가야 됩니다.
네. 애초에, 예.
첫째, 박정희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와 있는 스위스 은행에 들어가 있다던 그 돈 8조 한 4천억 정도, 지금 환산하면 한 300조 되는 금액이죠.
박정희는 이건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온 거예요. 우리가 추정한 게 아니라 미국에, 예, 미국에서 위원회를 만들어서 미국 정부의 힘으로 그 스위스 은행을 따본 거죠. 예. 박정희 돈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프레이저 보고서를 보셔서 알겠지만 그 당시에 그 수출입 관계에 다 손을 댔고요.
예.
그 미국에서 들어오는 그 당시 우리가 기름이 한 방울도 안 나고 그때 농산물이 부족할 때지 않습니까?
네.
그 들어오는데 다 손을 댔더라고요. 보니까.
원조나 차관도 떼먹고, 예, 꺾기하고 삥땅 친 거예요, 다.
프레이저 보고서에서 프레이저 보고서라는 게 뭐예요? 그걸
미국 하원 국제관계 소위 정문보고서인데 그 국회의원 이름입니다.
예.
프레이저 보고서.
의원님, 공부 좀 하시고요. <laughs>
아니 그 조 프레이저라고 권투 선수가 있었잖아.
최태민 씨가 살아있을 때
네.
박정희가 피살된 후에 그 청와대 금고가 두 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9억은 박근혜와 전두환이 나눠가지고 나머지 금고에서 나온 돈이 그게 1톤 트럭 반 정도의 트럭이 그 당시 노태우 보안사령관 그 비서실장이었던 안병호 장군이 1톤 트럭 반을 박근혜를 6개월간 쫓아다녀가지고 받았다는 그 돈의 원천인데요.
예. 네.
그 부분에 대한 종잣돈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고,
네. 최태민 씨 방에 방 하나를 터서 금고로 만들어서 잔뜩 금괴와 현금과 외화가 들어있었다고 이 방송에서도 했었죠.
예,
그리고 최태민 금고에 있던 돈들은 이렇게 구국선교단이나 봉사단이나 또는 육영재단, 영남재단, 여기서 축적한 재산일 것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자명하죠, 사실. 이게 어디 간지 몰라요, 근데. 다. 어딘가로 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박근혜 최순실 최근에 이제 국정농단 사건으로 인한 것은 저희들이 그 안민석 의원하고 제가 독일을 한 서너 차례 다녀오면서 독일 재산을 저희들 찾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정을 해서 나중에 금액을 저희들이 확인해야 될 것이고요.
예. 이 가게가 소유한 기업도 찾고, 방산비리에서 뭐 먹지 않았을까.
그 박정희 육영수 가계도를 제가 그려가지고 그 관련된 기업들을 한번 지금 넣고 있는 중인데요.
예. 예.
웬만한 우리나라 재벌 그룹보다는 한 2개 정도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H기업과 B기업은 이들의 돈을, 종잣돈을 관리하고 있었던 기업으로 보시는 겁니까?
은닉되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 기업에 의해서 이 회사의 자산처럼 관리되고 있는 돈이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지목하고 있는 기업이 이미 있다.
네.
두 개 정도. 그리고 이제 차명이나 뭐 누군가 다른 사람 이름으로 이제 재산들이 관리되고 있을 것이다.
예, 저희들이 지금까지 독일 재산만 이야기했었는데 국내에서도 최순실 일가의 재산들이 관리되고 지금 증식되고 있는 정황들이 지금 여러 군데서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도 저희들이 봐야 될 부분들이죠.
자, 이명박 정권은 다스 누구 거냐. 네.
지금 그 다스는 누구 겁니까? 라는 건데, 이 다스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것이 도곡동 땅 판 돈이 다스로 들어갔고 그 돈으로 BBK를 설립을 했고 BBK가 옵셔널 벤처스를 이용해서 주가 조작을 하고 그 김경준이가 그 돈을 가지고 날았다가 최근에 이명박 정부에서 청와대에서 사적으로 자기 돈을 찾기 위해서 청와대 조직을 이용했다는 것인데 거의 국정농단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자체가. 차명 소유의 전국에 산재한 이명박 땅이 또 엄청 많은 걸로 추정이 됩니다.
네.
옥천 뭐 이런 거 얘기하는.
예, 충북 옥천 땅
전국에 다 있어요, 전국에. 네.
제가 어제 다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더니 매출이 2조가 넘더라고요.
2조 7천억 가까이 돼 있고요.
네. 대통령 하는 시기에 엄청나게 컸어요, 회사가.
그래서 서울시장과 대통령 한 시기에 계속 점프를 했더라고요.
네.
처음엔 그렇게 크지 않았거든요. 몇백억 수준이었는데 2조 7천억이면 엄청난 대기업이죠.
근데 이게 불법으로 차명 소유했다는 게 밝혀지면 환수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실제로?
많이 났겠죠.
BBK 실소유주로 등용되면은 그 BBK 때문에 문제가 됐던 김경준 씨는 감옥에 갔었잖아요.
예. 예. 10년이나 갔죠.
그럼 공동으로 소유하고 같이 일을 했다면은 같이 감옥에 갈 수 있는.
예. 예.
김경준만큼 살아야 되는 거네, 일단.
최소한. 그보다 훨씬 많아요, 근데 혐의가. 여기서는.
그 다음에 사자방이라고 여러분 이건 너무 다 잘 아시는 것이고요.
사자방, 예. 예. 사자방은 이거 뭐, 예, 정권 차원에서 하고 있으니까요.
예.
정부 차원에서도.
그 다음에 여기에서 국민기업 포스코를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국민기업 포스코는 이명박근혜 양계 정권에서 최소한 20조 정도는 지금 말아먹은 거죠.
예. 포스코가 많이 망가져서 예전 같은 기업이 아니에요, 이제. 예. 그걸 누가 빼먹었냐, 이거죠.
그렇죠.
예. 근데 주로 이상득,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의 형 이상득 의원 시절부터 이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포스코에서 뽑아먹는다고.
그래서 지금 이 포스코 쪽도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우리가 들여다봐야 될 시기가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다음 전두환 노태우 정권도 그 내란죄로 그때 처벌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들의 그 전두환법이 지금 통과가 돼 가지고 전두환 은닉재산을 환수를 하고 있는데 아직 덜 하고 있는 부분까지도 저희들이 들여다봐야 되겠다.
아, 친일 반민족 행위자 재산환수 법률도 다시,
지금도 통과가 돼 가지고 그때 땅들이 많이 회수가 돼 있는데 아직도 지금도 최근에도 나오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같이
자, 그럼 역할은 뭡니까? 특별법을 만들고,
이제 국민특별법을 만드는데 이게 국회를 통과해야 되고 법사위 상임위원회를 통과해야만 또 본회의에 올라가서 통과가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 정치 지형상 상당히 쉽지 않은 걸로.
법사위가 좀 어렵겠습니다. 네.
예, 법사위도 어렵고, 바른정당에서 탈당해가지고 거기 자유한국당에 합쳐지면 더 어려워져요.
예, 그래서
빨리 해야 되는데.
이 법을 지금 발의하고 준비하고 계신 의원 계신가요? 국회에서?
지금 한 의원님들이 4분 정도가 이 특별법을 발의해 놨는데 그중에 이제 그 내용들을 전부 다 총괄할 수 있는 법이 안민석 의원이 제시한 이 국민재산 되찾기 관련 특별법입니다. 그래서 그건 나중에 조율을 하면 하나로 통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특별법에 대해서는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그 특별법을 현행법으로는 지금 조사 자체가 좀 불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소시효가 다 끝나버렸고 한 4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공소시효가 문제가 있고 그다음에 이 불법 재산으로 우리가 확정을 하려 그러면은 정부를 대신하는 검사가 입증을 해야 됩니다.
끝나버린 것도 있으니까.
근데 그 입증을 하기 위해서는 검사가 하기에는 이게 너무 많은 자료를 입증을 갖다 대야 되는데 그걸 입증 책임을 자기들이 정상적으로 형성된 재산이라고 스스로 밝혀서 입증 책임을 전환을 시켜야만 이 조사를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과 그다음에 조사기관이 지금 우리가 검찰, 뭐 국세청, 관세청 이런 데가 있는데 이 정보 부재로 이분들이 지금 실제 조사를 못하고 있고 또 자기들이 영역별로 하다 보니까 사각지대가 존재하게 되고 그 부분들을 우리가 효율적으로 중간에서 통제하고 관리하는 기관이 있어야 되는데 그 조사위원회를 구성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야, 이거 쉽지 않은 싸움이네요. 법을 만드는 것부터.
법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현행법 테두리 내에서 저희들이 하기 위해서 조사위원회를 지금 민주당 내에서 지금 특별위원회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
그건 민주당이 하는 거고, 이건 국민운동본부는 지금 청장님, 예.
하는 겁니다. 예.
소위 이제 민간본부에서 수사 조사를 촉구한다. 근데 실제 그 전에 정보 수집도 따로 하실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 민간에서.
예.
그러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열을 열어놨고요. 지금 미국에서 우리 교포들이 더 지금 활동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유럽에서도 지금 독일하고 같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요. 국내에서는 떠밀려서 지금 안 만들 수가 없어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정부가 나서기 전에 민간에서 시작하는 거죠. 이게 국민운동본부를.
그렇습니다. 예. 25일 날 창립총회가 이루어지면 그때는 이제 많은 언론을 통해서도 알려질 것이고 많은 참여자들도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많이 모였다고 해서 저절로 조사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특별법 제정 운동을 하죠. 서명 운동부터 시작해서. 예.
서명운동가 같이 일 시키려고 그러는 거구나. <laughs>
그리고 한 가지 좀 여러분께 알려드릴 것은 세월호 얘기가 조금 잊혀진 듯한데요. 이번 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21일, 22일 안산 화랑유원지에서 4.16 엄마 공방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막 작품 만들고 전시 판매 뭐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세월호 생명안전공원 만드는데 좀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엄마들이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토요일 날 가기로 했는데 김어준 총수는 못 올 것 같고 파파이스 애청자들은 이번 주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안산 화랑유원지 그 분향소인데 있죠. 거기 많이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청장님, 그리고 저희 한겨레 TV에서 박주민 송채경화의 법 바리바리라는 프로그램 새로 시작했는데 거기 출연을 하셔가지고 특별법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섭외하려고 진짜. 이거 진짜 아무도 안 시켰는데 하시는 거 아니에요? 답답해가지고. 그죠?
그렇습니다.
왜냐면 8개월 전부터 그 얘기를 해서 하셨거든요. 답답하다. 왜 아무도 안 하냐. 저기 다 묻혀 있는데 그래서 혼자서 그냥 자기 돈으로 독일 차 다니고 그러신 분이잖아요. 답답한 거죠. 네? 드디어 이제 답답하다가 혼자 본부도 만들어서 이걸 혼자 힘이 아니라 이제 시민들의 힘과 함께 가보려는 거잖아요. 네. 홈페이지 빨리 만들어주세요.
우리 국내보다 해외에서 너무 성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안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도저히.
하여튼 이 시대 참 훌륭인이십니다.
야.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스마트폰으로 볼 수 있는 놀라운 세계, 누르고 마이크로. 당신의 스마트폰이 400배율의 현미경으로 변신됩니다. 간단한 작업으로 피사체를 고배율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하고 리포트할 수 있는 누르고 마이크로는 실험실 연구원, 과학교사, 대학생은 물론 자녀들에게도 착한 가격, 고품질의 현미경 선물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누르고 닷넷에서 바로 주문하십시오.
본격 직장인 드라마 공생 대리운전 편.
부장님, 가볍게 한잔 하시죠.
어우, 나 차 가져왔는데.
아유, 착한 콜 대리운전이 있잖아요.
아, 부를 때마다 500원이 기부되는 착한 콜. 콜.
딴지가 기부 내역을 검증한 착한 콜 1800-9998 대리운전도 믿고 맡기세요.
꽃배달은 1800-9222, 퀵서비스는 1800-9668로 착한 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안원구 청장을 모시겠습니다. <laughs> 네, 운동본부를 발족하신대요. 운동본부를. 여기 MB도 들어있는데 거슬러 올라가서 최태민, 전두환, MB, 재벌 재산을 다 찾겠다는 거예요.
이 불법 형성 종잣돈이 어떻게 형성됐는지를 잠깐 설명을 들어가야 됩니다.
네. 애초에, 예.
첫째, 박정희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와 있는 스위스 은행에 들어가 있다던 그 돈 8조 한 4천억 정도, 지금 환산하면 한 300조 되는 금액이죠.
박정희는 이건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온 거예요. 우리가 추정한 게 아니라 미국에, 예, 미국에서 위원회를 만들어서 미국 정부의 힘으로 그 스위스 은행을 따본 거죠. 예. 박정희 돈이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 프레이저 보고서를 보셔서 트럭 반 정도의 트럭이 그 당시 노태우 보안사령관 그 비서실장이었던 안병호 장군이 1톤 트럭 반을 박근혜를 6개월간 쫓아다녀가지고 받았다는 그 돈의 원천인데요.
예. 예.
그 부분에 대한 종잣돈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고,
예. 최태민 씨 방에 방 하나를 터서 금고로 만들어서 잔뜩 금괴와 현금과 외화가 들어있었다고 이 방송에서도 했었죠.
예,
그리고 최태민 금고에 있던 돈들은 이렇게 구국선교단이나 봉사단이나 또는 육영재단, 영남재단, 여기서 축적한 재산일 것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자명하죠, 사실. 이게 어디 간지 몰라요, 근데.
다 어딘가로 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박근혜 최순실 최근에 이제 국정농단 사건으로 인한 것은 저희들이 그 안민석 의원하고 제가 독일을 한 서너 차례 다녀오면서 독일 재산을 저희들 찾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정을 해서 나중에 금액을 저희들이 확인해야 될 것이고요.
예. 이 가게가 소유한 기업도 찾고 방산비리에서 뭐 먹지 않았을까.
그 박정희 육영수 가계도를 제가 그려가지고 그 관련된 기업들을 한번 지금 넣고 있는 중인데요.
예. 예.
웬만한 우리나라 재벌 그룹보다는 한 2개 정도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H기업과 B기업은 이들의 돈을, 종잣돈을 관리하고 있었던 기업으로 보시는 겁니까?
은닉되고 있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 기업에 의해서 이 회사의 자산처럼 관리되고 있는 돈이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지목하고 있는 기업이 이미 있다.
네.
두 개 정도. 그리고 이제 차명이나 뭐 누군가 다른 사람 이름으로 이제 재산들이 관리되고 있을 것이다.
예, 저희들이 지금까지 독일 재산만 이야기했었는데 국내에서도 최순실 일가의 재산들이 관리되고 지금 증식서 알겠지만 그 당시에 그 수출입 관계에 다 손을 댔고요. 그 미국에서 들어오는 그 당시 우리가 기름이 한 방울도 안 나고 그때 농산물이 부족할 때지 않습니까?
네.
그 들어오는데 다 손을 댔더라고요. 보니까.
원조나 차관도 떼먹고, 예, 꺾기하고 삥땅 친 거예요, 다.
프레이저 보고서에서 프레이저 보고서라는 게 뭐예요? 그걸
미국 하원 국제관계 소위 정문보고서인데 그 국회의원 이름입니다.
예.
프레이저.
의원님, 공부 좀 하시고요. <laughs>
아니 그 조 프레이저라고 권투 선수가 있었잖아.
최태민 씨가 살아있을 때
네.
박정희가 피살된 후에 그 청와대 금고가 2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 9억은 박근혜와 전두환이 나눠가지고 나머지 금고에서 나온 돈이 그게 1톤 되고 있는 정황들이 지금 여러 군데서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부분도 저희들이 봐야 될 부분들이죠.
자, 이명박 정권은 다스 누구 거냐. 예.
지금 그 다스는 누구 겁니까? 라는 건데 이 다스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것이 도곡동 땅 판 돈이 다스로 들어갔고 그 돈으로 BBK를 설립을 했고 BBK가 옵셔널 벤처스를 이용해서 주가 조작을 하고 그 김경준이가 그 돈을 가지고 날았다가 최근에 이명박 정부에서 청와대에서 사적으로 자기 돈을 찾기 위해서 청와대 조직을 이용했다는 것인데 거의 국정농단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자체가 차명 소유의 전국에 산재한 이명박 땅이 또 엄청 많은 걸로 추정이 됩니다.
네.
옥천 뭐 이런 거 얘기하는.
예, 충북 옥천 땅.
전국에 다 있어요, 전국에. 예.
제가 어제 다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더니 매출이 2조가 넘더라고요.